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대박 수익을 안겨다 드릴 박프로입니다. 자, 현재 아르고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전에 일단 매도 의견을 드렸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제가 아르고코인은 가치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오래 끌고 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제가 단기적으로 일단 매도해 드린 이유가 일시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위치이고, 현재 조정이 나와줬을 때 오히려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잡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매도 의견을 드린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아르고코인은 에스티오 토큰의 대표주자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에스티오 같은 경우에는 증권형 토큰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자, 사실상 쉽게 말을 해서 이제까지 엔에프티를 통해서 투자가 계속해서 이루어졌다면 엔에프티의 대항마, 엔에프티 단점을 보완한 게 바로 에스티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제까지 엔에프티 쪽으로 자금이 많이 쏠리면서 엔에프티 시장의 규모가 정말 커졌는데요. 앞으로는 에스티오 쪽으로 자금이 계속해서 이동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시장은 에스티오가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르고코인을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특히나 에스티오 증권형 토큰에 대한 가장 수혜받는 게 바로 증권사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키움증권사에서 먼저 이 시장을 선점하고자 자, 블록체인 기업과 엠오유 협약을 맺었고요. 자, 그리고 현재 신한금융투자와 엠오유 협약을 맺은 게 바로 이 아르고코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렸던 건데, 일단 조정이 나오게 되면 다시 한 번 더 들어갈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현재 오늘 아침, 자, 이번 주 월요일부터 해서 여러분들께 대략 한 이십 퍼센트 넘게 또 수익을 드릴 수가 있어서 너무나도 기분 좋습니다. 이번 주도 제가 최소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또 수익을 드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아르고 나가면서 파워레저도 저희가 이백이십 원에 진입을 했죠. 사실 파워레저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이백사십 원 넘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한 십 퍼센트가량 그래도 수익이 났는데, 지금 파워레저 보시면 어떤 상황이냐, 지금 단기적인 추세뿐만 아니라 이 중장기적인 추세까지 전환된 상황이에요. 쉽게 말을 해서 이제서야 상승 일 단계에 있는 위치입니다. 상승 일 파도 제대로 나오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현재 십구 년도 강세장과 너무 유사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십구 년도와 현재와 비교할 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삼월 달에 뭐가 있죠? 삼월 달에 금리 인상을 마지막으로 해서 금리가 정점을 찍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월부터 해서 대략 오십 비피가량, 현재로서는 오십 비피가량 이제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역사적으로 여러분들 시장을 봤을 때 금리가 정점을 찍었을 때야말로 바닥을 찍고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시기였습니다. 이천칠 년도도 마찬가지였고요. 공팔 년도에는 자, 리먼 브라더스 사태를 비롯해서 각 은행들이 파산하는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자, 이때는 조금 다른 케이스이긴 하죠. 공칠 년도부터 해서 금리 인하를 시작을 했고요.
자, 리먼 사태가 벌어지기 전까지 꾸준히 강하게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공팔 년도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악화되다 보니까 상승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았을 뿐이지 사실상 이 위기만 없었더라면 오히려 더 큰 상승력이 나와줄 수 있는 시기라는 것이죠. 자, 역사적으로 봤을 때 금리가 정점을 찍을 시기가 시장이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올 시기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월부터가 아니라 지금부터 시장이 폭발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자, 금리 정점을 찍었다라고 해서 그 이후에 상승하기보다는 자, 결국에는 선반영되고 기대감이라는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월 달부터 아주 폭발적인 상승력이 나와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아르고라든지 가치 있는 코인들을 이 조정 시에 매수해 나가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자, 지금 단타 종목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 만한 종목들, 자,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어려우시다면 자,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자, 제 개인 번호니까 미리 저장해 두시고요. 자, 공일공 구사팔오 삼육오구 번으로 자, 단타, 단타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 시장 흐름을 보게 되면 여전히 시장은 많이 올라와 있는 시기라서 이미 차익 물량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여전히 상승 추세를 연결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월 이일 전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시장이 변동성이 강해질지라도 오히려 조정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반드시 노리셔야 되고요. 현재 상승 추세가 끊기지 않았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분봉상 육십 분봉 흐름 보게 되면 삼백구십 선 구간으로 항상 지지를 해주고 반등이 나와주고 상승 추세를 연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선물 기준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구간이 바로 만 이천백 포인트에서 자, 만 이천오십 포인트. 자, 이 구간만 지켜주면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세는 반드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미 증시가 이 비티씨에, 야, 비트코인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미 증시에 대한 흐름들은 무조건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수치대로 자, 만 이천오십 포인트 구간을 기준으로 해서 지지를 해주고 다시 본장 들어와서 반등이 나와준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하락 구간에서 자, 분할 매수해 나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이번 주 역시나 또 강세장이 펼쳐질 겁니다. 지금 잠시 하락을 하고 건강한 조정을 보여주고 있을 뿐 걱정하실 타이밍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서 정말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 아주 좋은 흐름들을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